이 양말은 드라이맥스에서 나온 어, 기능성 아웃도어 양말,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외부의 습기가 어, 침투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 속건성을 가진, 예, 그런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거 한번 신어봐야 압니다. 이거 그렇다고 해서 방수 양말은 아닙니다. 방수 양말은 아니고, 보면 망사식으로 상당히 발등 부분에는 땀 배출이 굉장히 용이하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아쪽 부분 충격 흡수경, 쿠션, 그런 어떤 그 기능도 어, 좀 강화시키기 위해서 좀 두껍게, 다른 부위보다 두껍게 만들어졌습니다. 어. 원단이 나머지 부분은 망사식으로 아주 통기성이 좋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밀착도 상당히 좋고요. 그 다음 쿠션감 좋습니다. 땀 흡수 일반적인 뭐 면 양말에 비해서는 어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그 뭐 드라마틱한 효과, 어, 땀이 안 나는, 못, 안, 안 느껴질 정도로 그 정도의 뭔가 드라마틱한 효과는 아니고, 그냥 일반적인 속건 양말 중에 쿠션이 좀 좋은, 그러면서 어, 위쪽 부분에는 지금처럼 신발을 벗었을 때 상당히 예, 시원한 느낌을 빨리 느끼는 그런 어떤 어, 기능성 아웃도어 양말이다, 이런 느낌입니다. 물 같은 것들 여기 바닥에 물이 들어가더라도 얘는 안 젖는 게 아니에요. 어, 안 젖는 게 아닙니다. 왜냐면 바닥 부분도 전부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이걸 착각해서 방수 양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방수 양말은 아니고 좀 빨리 마르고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. 섬유가 흡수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빨리 마를 수 있겠죠. 섬유가 물을 먹어버리고 땀을 먹어버리면 잘 안 마르는데, 얘는 직접적으로 각 섬유가 물을 먹지 않도록 좀 기능성 어, 원단이 사용됐지만, 어, 전체적으로는 통기성을 위해서 전부 다 그물식으로, 여기는 좀 촘촘한 그물이고 뻥뻥 뚫려 있습니다. 여기는 좀 화끈한 그물이고, 여기는 더 화끈한 그물로 만들어서 각 부위별로 예, 통기성을 확보하면서 그 다음 이 쿠션감을 제공할 수 있도록 어, 디자인되어 있는 그런 기능성 양말이다, 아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어, 좀 더 신어봐야 알겠지만 지금은 어, 체감적인 어떤 그 쿠션감도 좋고, 그 다음 발에 땀이 예, 확실히 두꺼워, 이 전체적으로 좀 두꺼운 편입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여름용 기능성 양말에 비해서는 예, 땀이 예, 덜 찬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땀이 이 발생된 양 같겠지만 얘가 빨리 흡수하고 확산시켜 버린 그 기능이 더 뛰어나다, 뛰어난 거겠죠. 이 두꺼운 어떤 예, 두께에 비해서는 여름에 신어도 어, 나쁘지 않은 그런 기능성 양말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뻥뻥 뚫려 있어요. 망사처. 그리고 발등도 뻥뻥 뚫려 있어요. 바닥은 좀 더 촘촘하고 두껍지만 여기도 뻥뻥 뚫려 있습니다. 탄성이 상당히 좋아.